어, 위 내부를 확인하려면 어, 내시경을 해야 되는데 이게 쉽, 쉽지가 않죠. 어, 혀 상태만 관찰을 해도 내부의 위축성 위염이나 안녕하십니까, 이승후 원장입니다. 제가 일전에 진액 고갈 현상이 나타나면 몸에서 진액이 고갈되면서 건조해지고 염증에 취약해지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위에서는 어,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만성위염, 그러니까 위가 건조해지면서 위 점막이 손상되고 어, 갈라지고 어, 병변에 변화가 나타나는 그런 질환들이 많이 생긴다고 말씀드렸고, 어, 식도 쪽으로는 식도 점막이 손상되면서 식도염에 쉽게 노출이 되고 입안도 헐고 어, 입안도 마르고 이런 증상 생긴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안쪽으로는 어, 당뇨나 고혈압, 어, 또 더 나아가서 전립선이나 어, 질염 이런 데도 쉽게 노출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부에서 나타나는 이런 진액고갈 증상들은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그러면 우리가 외부에서 어떻게 관찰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어, 가장 쉽게 관찰할 수 있는 부분은 피부가 건조해지는 현상이겠죠. 건조해지면서 가렵고 어, 이렇게 메마르는 그런 피부 질환들이 나타나는데, 어, 또 우리가 내부의 증상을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혀입니다. 혀를 관찰하게 되면 어, 우리가 내부의 장기들이 어떤 상태인지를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어, 왜 그러냐면 혀는 우리가 장기와 기원이 같아요. 우리가 피부를 어, 형성하는 어떤 세포들과 어, 내부의 어, 장기나 내부의 우리가 점막들을 형성하는 세포는 기원이 달라요. 외부와 내부가 어, 처음에 우리가 형성될 때 다른 기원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특성이 피부는 전반적으로 어, 외부는 유사한 형태를 띠고 내부는 또 비슷한 형태를 띄어, 띄어요. 즉 위 점막이나 어, 장 점막이나 어, 입안의 상피세포, 혀, 혓바닥이나 혀, 입안의 점막들 굉장히 유사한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어, 위가 건조해지고 갈라지고 그런 형태를 띌 때 어, 혀도 비슷한 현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진액 고갈 질환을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혀가 건조하냐 갈라지냐, 어, 요걸 확인하시면 되는데, 음, 만약 혀가 갈라졌다 그러면 위도 위축성 위염이나 어, 위 점막이 깨지는 그런 현상이 거의 나타나고 있다고 거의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하고 있는 오십오 세 환자분인데, 어, 이분은 어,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진단을 받고 속도 많이 쓰리고 불편해서 저한테 어, 내원을 하셨습니다. 위 점막이 굉장히 얇아져 있고 그런 형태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어, 먼저 제가 내시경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어, 화면을 보시면, 내시경 사진을 보시면, 어, 이게 위저부 부위인데 이렇게 빨갛게, 어, 혈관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위점막이 거의 다 소실됐기 때문에 하층에 있는 혈관들이 보이고 표면이 많이 얇아져 있고 거칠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전체적인 모든 부위에서 이렇게 혈관들 빨긋빨긋하게 보이고, 어, 하층에 있는 큰 혈관 형태들, 모세혈관까지 다 보이죠.
점막이 많이 건조해져 있기 때문에 환자는 쓰리고 따갑고, 어, 속이 건조한 느낌을 호소를 하고 계셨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환자한테 부탁드려서, 어, 찍은 사진입니다. 환자 처음 치료를 시작했을 때, 음, 관찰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혀가 굉장히 많이 갈라진 게 보이죠. 그래서, 어, 진액이 많이 고갈됐구나 확인을 했고, 환자한테, 어, 지금 현재 사진 찍어 두시고 한 이 주 단위로, 어, 사진을, 혀 사진을 찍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처음 내원했을 때 사진을 보면 거의 혀가 갈라지는 정도가, 음, 그랜드 캐년처럼 쫙쫙 갈라져 있습니다. 칼로 그어놓은 것 같죠? 이렇게 쭉쭉 이렇게, 어, 갈라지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환자는, 어, 자기 혀는 원래 이렇게 생긴 줄 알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어떻게 회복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제가 치료를 해보면, 어, 혀 갈라짐, 설열 이런 경우 진액이 보충이 되면 다 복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가 한 육 주 후에 저한테 이렇게 카톡을 보내주셨는데, 어, 이 주 단위로 자기가 사진을 한번 찍어봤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어, 처음이랑 차이가 많이 나더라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한 이 주 정도 지나니까 깊게 파인 부분들이 많이 얕아졌죠. 그리고 이런데 떨어져 나간 부분들이, 어, 현재도 보이지만 이런 것들이 자꾸 축소가 돼요. 그리고 뭐 여기에 덩어리채 떨어져 나갔던 부분들 별로 안 보이죠. 어, 또 이 주가 더 지나서 찍어 봤을 때 확실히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부드러워졌다. 어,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어, 육 주가 지났을 때 확실히 갈라진 깊이가 많이 얕아진 게 보이시죠. 예, 처음이랑 비교하면, 어, 갈라진 부분이 많이 회복이 되고 있다. 우리가, 어, 위 내부를 확인하려면, 어, 내시경을 해야 되는데 이게 쉽, 쉽지가 않죠. 고역이고 너무 자주 해봐서 좋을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시경을 해보지 못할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어, 혀 상태만 관찰을 해도 내부의 위축성 위염이나, 어, 진액이 고갈된 부분들이 어떻게 회복이 되면서, 어, 또 위 점막도 회복이 되고 있구나 라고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환자도 좀 더, 어, 편안함을 느끼고 있으면서, 음, 안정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 같은 경우에, 어, 진액이 고갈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어, 비타민제를 꽤 고용량 비타민제를 몇 가지를 드시고 계셨어요. 어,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비타민은 굉장히 고농도의 물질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혀의 맛을 보면, 어, 굉장히 시고 강한 맛을 느끼겠죠. 요즘은 캡슐 형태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입에서 느낄 일이 잘 없는데, 이걸 한번 이렇게 캡슐을 까서 혀에 한번 대보십시오. 얼마나 자극이 강한지. 이렇게 강한 자극이 위 점막에 닿았을 때는 위 점막은 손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피할 수 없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비타민이 이 자연적으로 채취해서 만들면 이렇게 단가가 잘 맞지를 않아요. 그래서 합성 물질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공장에서 화학 물질들을 섞어서 이렇게 합성을 해내는 거죠. 그런 종류의 물질들은 분명히 이제 자연 물질과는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어, 우리가 어, 검사를 통과해서 안전성을 획득, 획득했다고 그렇게 광고를 하지만 실제로 그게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는 그렇게 짧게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비타민을 드시고 계신데 진액이 고갈되거나 위 점막이 손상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되시는 분들은 비타민 복용을 한 번쯤 고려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비타민은 자연적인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고, 그리고 우리가 자연적으로 흡수했을 때는 몸에서 일정 부분 그걸 합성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전이 만들어져요. 고농도로 강하게 어, 비타민을 투여를 하면 처음에는 반짝 효과가 있는 것 같지만 그 고농도에 몸이 길들여져서 나중에 스스로 합성해내지를 않고 자연적인 비타민에 대해서는 어, 너무 약하다라고 느끼고 고농도에 의존해 버려요. 그래서 쭉 비타민을 드시다가 안 드시면 더 피곤함을 느껴요. 이게 강한 물질에 의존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 충분히 생각해 볼 문제예요. 이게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저는 꽤 많은 부작용을 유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도 음, 비타민은 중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고 비타민도 중단하고 자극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지금 현재 치료하고 있습니다. 진액이 고갈됐다, 피부가 건조해진다, 혓바닥이 건조해진다, 갈라진다, 이런 형태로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서 좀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열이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어, 상열, 위로 열이 뜨고 하체는 좀 차가워지고, 이런 특정 부분은 차고 특정 부분에 열이 몰리고 그로 인해서 좀 불편감을 느끼고 이런 경향이 좀 많습니다. 지금 제가 치료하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도 어, 밤에 자면서 계속 땀을 흘려요. 더워서. 어, 그게 몇 년째 이렇게 반복되고 있, 있는데 이게 밤에 열 때문에 땀을 흘린다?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 아닙니다. 어, 열 조절이 안 되고 특정 부위에 열이 몰리고 그로 인해서 열을 조절하기 위해서 또 땀을 흘려요. 제가 진액, 진액 중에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땀을 지속적으로 계속 흘린다. 특히 잘 때 흘리고 그 땀을 흘리고 나서 기운이 빠진다. 이건 도한이라고 그래요. 도둑놈 도자를 써가지고 어, 도둑땀이라고 그래요. 이걸 흘리고 나면 기운이 쭉쭉 빠집니다. 그리고 몸이 메말라가요, 점점. 그리고 수면장애도 계속 생기고 진액이 자꾸 빠져나가는 현상인 거죠. 이렇게 해서 진액이 소모되면 어, 채워내는데 쉽지 않은 그런 상황까지 오는 거죠. 그리고 열이 잘 조절이 안 된다 했을 때 어, 그러면 진액이 열하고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말씀을 어, 물어볼 수 있는데, 어, 진액은 냉각수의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서 혈액 이외의 모든 수분은 거의 진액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열, 머물, 열이 있는 부분에 그 진액이 이렇게 데워진 다음에 그게 이동을 해요. 진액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몸을 따라서 순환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열이 많은 부분에서 열을 머금고 그게 열이 없는 부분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혈액과 비슷한데 또 조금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냉각수 역할을 하는 진액이 어, 부족해졌다. 그러면 냉각이 안 되겠죠. 그래서 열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흉부와 이렇게 뇌, 상부, 두부 이런 데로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뜨겁고 땀나고 등에서 땀나고, 어, 여기가 답답하고, 그러니까 또 잠을 못 자고 이런 현상이 생기고, 반대로 여기에서 열이 이동을 못하니까 손발, 어, 아래쪽 이런 데는 자꾸 차가워지고 자궁 이런 데 냉해집니다. 어, 그런 현상으로 열의 불균형이 생긴다. 어, 그런 것도 진액 고갈의 하나의 어떤 징후로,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이 이동하지 못하고 위쪽으로 열이 뜨는 걸 상열, 밑에 차가워지는 것을 하한, 상열하한이라고 말씀드렸고, 어, 이걸 해결하는 것을 한의학적으로는 수승화강, 수기가 올라와서, 즉 물이, 진액이 올라와서, 어, 열을 식혀주고 이 데워진 수분이 밑으로 이동한다. 화강, 화는 밑으로 하강한다. 이런 치료법으로 우리가 치료를 하는데 단순합니다. 진액이 충분히 만들어질 조건만, 어, 상황만 만들어주면, 음, 수승화강은 알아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다 메말라서 이동할 수 있는 매개체가 없기 때문에 열이 머물러 있고 차가워지고, 어, 그런 현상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진액이 고갈된 케이스 같은 경우에, 어, 이미 진액이 고갈됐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진액을 보충하는 그런 치료 방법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 즈음에는 내가 뭐 고기를 잘 먹고 무슨 즙을 내서 먹고 이런다고 해서 진액이 보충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흐르지 않는 물에 어떤 유기물들을 대량으로 공급을 했을 때 오히려 썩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고기를 먹으면 몸이 더 무거워지고 몸에서 종기가 생기고, 어, 피가 썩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진액이 고갈됐으니까 어, 나 잘 챙겨 먹을래. 장어 먹고 뭐, 뭐 달팽이 진액 먹고 이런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흐름이 막혀버리고 메말라 버렸기 때문에 그런 걸 투여한다고 해서 반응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음, 이때는, 어, 우리가 진액을 고갈하는 충분한 어떤 방법들을 강구를 해야 되고, 자, 그러면 진액이 좀 고갈되는 징후들이 보이고 아직 많이 고갈되지 않았다. 이때는 뭘 하셔야 되냐면 소모를 막아야 됩니다. 어떻게 빠져나가고 있는지, 내가 어떤 형태로 진액이 고갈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뇌를 너무 많이 쓰고 있는지, 혹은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있는지, 혹은, 어, 성행위를 통해서 내가 아껴야 될 진액을 자꾸 소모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살펴서, 어, 일단은 좀 나가는 걸 막아주면, 어, 문제를 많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어, 진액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만큼 진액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늘 진액을 강조합니다. 이상입니다.